안녕하십니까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황금밀크입니다. 어, 요새 경제 기사가 하도 안 좋아가지고 제가 조금 간 좀 보면서 살펴보고 있었는데 어, 앞으로는 그냥 제각제각 빠르게 올리겠습니다. 요새 너무너무 어, 정보가 <laughs> 많이 쏟아지고 있어가지고 저도 이게 과부하가 와서 어, 정리되는 것만 우선 올리겠습니다. 어, 오늘 주제대로 어, 금리에 대한 얘기 할 거예요. 뭐 아마 조회수는 많이 안 나오긴 할 건데 예, 선생님들도 꼭 알고 지나가셔야 되는 부분이어서 한번 꼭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예, 기사 보실게요. 어, 이거 기사, 기자님이 아마 뒷북 치는 내용인 것 같아요. 어, 경기 침체 우려도가 아니라 경기 침체 시작입니다. 지금 대한민국은 침체하고 있고요. 어, 빅 스텝 불가피하다. 어, 제가 썸네일에 박아놓은 것처럼 삼 점 오 퍼센트는 기정사실이다. 이 이상을 갈 수도 있는데 그건 모른다. 자이언트 스텝을 하시지 않았지. 과연 우리나라가 그 정도 체력이 되나. 그리고 이게 천사백삼십 원 환율도 그렇고 이 베이비 스텝 갖고는 어림도 없어요. 지금 미국 금리랑 한국 금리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솔직히 해서 외국인들이 미국 그냥 은행에 돈 투자해도 한국보다 금리 더 받습니다. 안전빵으로 봐도. 어, 그러니까 한국에 투자에 메리트가 없으신 거죠. 그 빠지지 않게끔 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예, 이건 그런 내용이에요. 영 점 오 포인트, 영 점 오 포인트 올렸다. 어, 오 연속 인상일 뿐 아니라 이제 역대 두 번째 빅 스텝이다. 어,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꺾이지가 않고 있다. 뭐 기-, 미국과의 기준금리 격차도 있고 아까 제가 말, 지금 말씀드린 거 딱 그냥 정확한 내용이에요. 근데 문제는 저도 이렇게 보고 있지만 저도 winter is coming이라고 겨울이 찾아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어, 겨울이 찾아왔을 때는 우리는 우리의 각자의 방법으로 살아남아야 되는데 그 살아남는 방법 중에 하나로 제가 지난번에 뭐 경매에 대해서도 권해드렸던 것처럼 물가 안정 최우선, 그러니까 경제수장이 얘기하는 거예요. 경제부총리가 기, 기재부 장관이 하시는 말이 이거예요. 지금 경, 빅스텝에 물가 안정 최우선이고 내년이 더 힘들다고 얘기하는 거예요. 고로 내년도 힘들 것이다. 지금 우리가 걱정해야 되는 건 보-, 뭐다? 내가 원화 채굴하고 있는 지금 회사가 잘 내게 원화를 줄 수 있을 것인가? 내 이자에 잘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? 어, 지금 투자 자산에 열릴 게 아니라 여러분들 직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해야 합니다. 예, 특별하게 우리는, 어, 자산으로 부를 축적하고 싶지만 이럴 때일수록, 어, 원화 채굴에 더 신경을 많이 쓰고, 어, 우리가 대출 이자나 그런 거 상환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. 네, 그래야 또 다음 또 대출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. 어, 한은 빅스텝의 대출금리 팔 퍼센트대 간다. 어, 주담대 은행 고정금리 상단이 칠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어, 이제 팔 퍼센트 보고 있어요. 이거 연말 가면은 팔 퍼센트 될 거라 봅니다. 황금밀크는. 예. 십이월 되면은 이제 비-, 빅스텝 한 번 더 하고 삼 점 오 퍼센트가 되면은 실제로는 대출금리가 팔 퍼센트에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얘기예요. 어, 대출 받는 분들 잘 생각하세요. 그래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계산했던 것처럼 어, 집을 그만큼 싸게 사면은 대출 금액이 줄어드니까 이자를 감안하면은 이게 더 나, 나을 수 있다, 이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기준금리 빅스텝에 적절한 신용대출 만들겠다. 이건 국가 정책으로 아마 갈 거예요. 지금도 안심전환 대출, 전환 대출이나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국가에 도와주고 있는 게 있잖아요. 어, 국가에서 하고 있는 그런 게 있다고 하면은 반드시 여러분들 찾아서 먹길 바랍니다. 어, 시중 그, 제가 방금 우리 읽었던 것대로 이제 대출이자 팔 퍼센트에 가고 있는데 보금자리론이라든가 아낌이 보금자리론이라든가 이런 걸 최대한 사용할 수 있으면 사용하시는 게 좋다. 어, 생애 최초 구매 당시에 어, 적절히 맞는 금액의 주택 사시면은 애지간하면 거의 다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알아보시고 네, 소득과 신용을 체크, 체크해서 가시기 바랍니다. 어, 아마 어떤 정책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정책이 우리한테 유용할 건 맞습니다. 어, 보수, 역대 보수 대통령들이 이런 건 잘 만들었어요. 잘 이용할 수 있으면 이용합시다. 어, 한은 빅스텝에 은행으로 돈 물린다. 예금금리 오 퍼센트 눈앞. 자, 이게 뭐냐면은 이제 어, 솔직히 얘기해서 굳이 힘들게 투자를 안 해도 일 년에 오 퍼센트를 고, 고정적으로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에, 오 퍼센트 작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어, 아무런 리스크 없이 여러분들이 오 퍼센트 수익을 시장에서 연간 계속 가져갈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굉장하신 겁니다. 그 이상 가, 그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손, 손실을 잃고 나오신 분이 많습니다. 어, 이걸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. 내가 그 잃어버릴 수 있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걸 가정해야 합니다. 어, 주식시장이나 코인시장이나 자산시장은 제로섬 게임입니다. 반, 반면에 은행에서 자고 있는 내 돈은, 어, 은행에서 열심히 그 돈 갖고 대출도 해서 은행에서 돈도 벌, 벌어, 벌어갖고 저희한테 그 배, 배당 같은, 어, 금리를 주는 겁니다. 이게 예금이고 적금 더 높을 거예요. 어, 정기예금 일 년 뭐 이 년 이렇게 묵히고 가는 거, 어, 지금도 특판들 굉장한 거 많이 나오고 있는데, 어, 똑똑한 이미 재테커 분들은 이미 찾아 드시고 계시, 계시고 계시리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황금밀크는 아마 제 유튜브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미 똑똑하시기 때문에 다 찾아서 드실 거라 생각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신한은행이 예적금 금리가 지금 팔, 영 점 팔 퍼센트 올라간다고 이렇게 시월 십삼일에 기사가 떴는데, 어, 오늘자 기준으로 보면 이틀 전 기, 기사잖아요. 어, 제가 굳이 조금 delay 갖고 온 이유가, 어, 후에 어떻게 되나 보려고 이런 기사 갖고 와, 온 겁니다. 일부러 늦게 찍은 거예요. 하루 이틀. 당일날 찍으면은 이런 기사가 안 나오잖아요. 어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득 볼 수 있는 은행 가서 최대한 이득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때로는 투자를 쉬는 것이, 어, 우리에게 최고의 투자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개미 투자자에게는 기관 투자자들이나 그런 사람들과 다르게 펀드 매니저랑 달라요. 그 사람들은 무조건 투자를 해야 되지만 우린 투자를 안 하고 쉴 수도 있어요. 영 퍼센트 수익, 그러니까 방금 뭐 이제 은행 대출, 은행 금리로만 해도 수익을 버는 방법도 또 다른 수익이 될 수 있다라고 황금밀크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같은 시기에는 좀 쉬면서 관망하고 시장에 대한 주시는 하되 관심은 끄면 안 됩니다. 어, 언제든지 뛰어들 준비는 하고 있, 있으면 총알을 지금 모아두고 있으셔야 겨울을 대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장작을 모아두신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경매 같은 것도 충분히 나쁘지 않은 메리트 있는 물건들이 많이 나올 거니까 어, 많이 시-, 관심 가져주시다가 공부 열심히 하시면 이제 실전으로 그 기술을 쓸 능-, 시간이 곧 찾아오게 될 겁니다. 겨울이 빨리 찾아오고 있어요. 여러분들 준비 잘 하시고 지금 찾아오는 겨울 이 년이 될지 삼 년이 될지 모르지만 힘들고 추운 겨울 잘 이겨내는 황금밀크 시청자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잘 버텨내시고 남들과 다른 특이한 부자가 돼서 부의 길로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 영상 어떠셨는지, 이 영상 괜찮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면 뛰어가서 답글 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구독은 사랑입니다. 예, 어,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황금밀크였습니다.